아, 그러니까 이제 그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왜 하는지 아는 게 되게 중요하다 했잖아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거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맞나? 이거 하면은 내가 되게 충만할까? 재밌을까? 그거를 옛날에는 되게 그 살짝 그랬던 것 같아. 경험이 적으니까 잘 모르니 그 되게 낙관적으로 생각하는. 그래서 아 이거 하면 너무 재밌겠다 하고 시작해. 근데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면서 이제 백 퍼센트 낙관적인 생각은 잘 안 들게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오히려 또 시작을 계속 못하고, 아 이건 이래서 안 돼, 저건 저래서 안 돼, 아 저번에 이렇게 했는데 저거 그 별로였잖아, 이런 생각 계속 들다가 요새 좀 생각하는 거는 아 어쨌든 이것도 하나의 실험일 수밖에 없다. 가설이고 실험일 수밖에 없다. 그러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괜찮을 것 같으면 백 퍼센트 안 괜찮은 거는 확실히 알아. 그래도 일단 해보면서 경험을 다시 쌓고 여기서 아 이거 이래 이런 부분은 또 이거 별로고 아 생각지 못했는데 이런 부분은 되게 좋구나. 그럼 다음 팔십 퍼센트짜리 가설을 또 하나 세우고 또 나아가고 또 나아가고 이거 반복을 안 하면 어느 순간 그냥 머릿속으로만 계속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시간은 흘러가 있고 점점 그럴수록 시작도 어려워지고 뭐 그런 것 같아서 요새는 이제 그 나에 대한 이해를 생각을 정리하는 과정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실험, 하나의 실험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프레임을 갖고 많이 행동하려고 하는 것 같아. 뭐 커피 내가 좋아하나? 마셔보는 거지, 일단은. 뭐 그런 거? 내가 해외 돌아다니면서 사는 디지털 노마드 삶을 진짜 살고 싶나? 일단 가보, 가서 살아보는 거지. 그리고 나서 아 이런 점은 좋은데 이런 점 별로네. 뭐 이런 것들을 계속 해보지 않으면은 데이터가 안 쌓여서 그 정답에 다가가기 굉장히 어렵다. 생각만으로. 그런 결론을 좀 내리고 있어.